요즘에 신을 진짜 받아야 되는 사람, 그리고 신을 안 받고 이제 눌러가거나 혹은 뭐 피해가거나 해야 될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선생님 많이 말씀해 주셨어요. 어떤 사람이 신을 받아야 되고 어떤 사람은 좀 신을 안 받아야 될지 궁금하거든요.
신은 인간이 선택을 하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인간이 신을 선택하는 거라면 안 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신을 받고 이 길을 걸어가셔야 되실 제자분들은 이미 신에서 표적을 내려주고 또 지기를 주고 꿈에서 선몽도 내려주고 말문만 터지지 않았지 직성이 세고 또 직감이 강하고 꿈에서 선몽 받는 자들은 신이 이미 선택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피해갈 수 없는 거고, 또 신의 기운이 사주팔자에 있다고 해서 다 이 길을 가야 될 분은 아니에요. 내가 너는 뭐를 느끼니라고 물어봐. 그럼 전 아무것도 안 느끼는데요. 안 느껴도 무당을 해야 할 아이가 있고 느껴도 무당을 하지 말아야 될 아이가 있어. 신이 선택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렇게 지켜볼 때 보통 이제 이쪽 길로 가지 말고 이제 일반인으로 음, 하는 쪽으로 이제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그런 이유는 있나요?
사업으로, 응. 응, 응. 왜냐하면 신의 기운이 있는 분들은 이 길을 들어와도 다 불려먹을 수는 있어요. 단 그 신명이 얼마나 오랫동안 불려줄 수 있느냐, 또 이 제자가 이 신명만 믿고 얼마나 앞만 보고 달릴 수 있느냐. 근데 끈기 없고 노력 없고 부지런하지 않고 게으르고 그런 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진짜 신의 기운이 있는데 불릴 신명이냐 안 불릴 신명이냐 이런 질문들을 참 많이 해요. 대신 뿌리가 강하냐 신장 뿌리가 강하냐, 우린 이걸 봐요. 그러니까 전바지로 사는 것보다는, 죄송합니다. 저희가 굿당이어서 어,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좀 양해 좀 해주시고요. 그러니까 점만 보는 보살로 살 거냐, 아니면 천인간 만인간 아픔을 끌어안고 구제중생을 해주는 무당으로 살 거냐, 이거를 비교를 해요. 그래서 점만 보고 살아야 될 사주팔자인 아이들이 온다면 나는 누르고 가라. 그리고 사업으로 영업으로 돌려서 네 장사를 해라 라고 해요. 그 대신 네가 장사를 하면서 좋은 일에 앞장서서 봉사를 하고 살아라. 그것도 만인간 천인간 구제중생하고 사는 거다 라고 얘기를 하지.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노력을 하는 그냥 신의 심부름꾼으로만 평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니 다시 한번 신중히 되짚어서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른 쪽으로 내가 정말 잘할 수 있는 내 전공을 살리셔서 다른 방향으로 봉사를 하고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